안녕하십니까. 성공팁 과학톡 최강기업의 조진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초아입니다. 진혁 씨, 진혁 씨는 가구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뭐예요?
저는 무엇보다 청소하기 편한 가구를 삽니다.
아, 그렇죠. 가구 청소 중요하잖아요. 근데 가구 중에 침대나 소파는 청소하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오, 맞아요. 사실 뭐 빨아서 쓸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오늘 소개할 최강기업은 패브릭 소파로 큰 반향을 일으킨 기업입니다. 와, 소파 디자인이 정말 많아요. 와, 너무 예뻐. 어, 나를 감싸주는 것 같아. 화려한 소파가 나를 감싸네. 소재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이건 엄청 크다. 이건 뭐 그냥 누워서 이렇게 티비 봐도 되겠는데요? 와, 와, 어머, 이거 완전 침대잖아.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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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편해가지고 제가 잠시 누워 있었어요. 이거 마치 그냥 침대 같아요.
너무 편하시죠? 이 소파는 등받이가 앞뒤로 움직이는 스윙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어?
등받이를 뒤로 밀면 정말 침대처럼 쓰실 수도 있어요.
아니, 여기서 더 넓어진다고요?
네.
어떡해요? 더 넓어졌어요. 와, 근데 이거 패브릭 맞아요? 텍스처가 엄청 독특해요.
네, 너무 고급스럽죠.
네.
그렇지만 패브릭이 맞습니다. 어, 우리 회사가 개발하는 소파들은 다 인체공학적인 구조를 고민해서 만든 결과물이고 실제로 앉으셨을 때 굉장히 포근하게 몸을 감싸는 듯한 최상의 착석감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와, 이건 뭐예요? 어, 이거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좀 귀엽고 독특해요.
네, <laughs> 너무 귀엽죠?
네.
네, 이 존은 어, 텍스트를 기반으로 작업을 하는 켈리박 작가님과 콜라보를 한 zoning인데요.
아,
보시면 사랑스러운 하트 보이시죠?
네.
이 작가님이 삶에 대한 열정을 하트 작업을 통해서 표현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저희는 달콤한 휴식을 컨셉으로 해서 에클레어 디저트를 연상시키는 소파를 만들었고요.
음.
쿠션이라든지 blanket 제품도 출시를 했고요. 어, 저희가 이번에 처음으로 이런 소품류가 나왔는데 굉장히 큰 인기를 끌고 있어서 저희 브랜드의 제품 확장에 기폭제가 될 것 같습니다.
패브릭 소파 일 등, 그리고 영감을 주는 다양한 협업까지 우리 대표님 안 만나볼 수가 없겠는데요? 같이 불러볼까요? 대표님!
대표님!
대한민국 소파의 패러다임을 바꾼다. 패브릭 소파로 일 등을 달리고 있는 오늘의 최강기업 박유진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최강기업 박유진 대표입니다.
아, 네, 대표님 반갑습니다.
우리 최강기업 너무 궁금하시죠? 대표님께서 소개 부탁드릴게요.
우리 회사는 이천십구 년도에 창립되었습니다.
음.
제가 오랜 기간 소파 업계에서 일하면서 전 세계에서 찾은 우수한 자재들과 어, 소파 그 장인의 노하우로 프리미엄 소파를 만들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어, 소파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젊은 기업인데요. 그런데 창립 삼 년 만에 패브릭 소파 일 위를 차지했다는 게 정말 엄청난 일인데 그 비결이 있을까요?
회사 설립 당시 국내 패브릭 소파는 어, 고가의 수입 소파와 어, 품질이 입증되지 않은 초저가 패브릭 소파, 이렇게 양분화되어 있었습니다.
아, 아, 네.
근데 어, 제가 세계 곳곳을 다니다 보니 이미 패브릭 소파는 어, 세계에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었어요.
어,
그래서 국내 소비자분들도 이런 좋은 패브릭 소파를 어, 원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어.
우리 최강기업 패브릭 소파는 뭔가 특별한 점이 있을까요?
패브릭 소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부드럽고 따뜻한 감성의 이 느낌을 좋아하세요.
아, 맞아요.
네, 그리고 집에 소파를 들여놓은 순간 바로 안락하게 변했다고
맞아요.
음,
좋아하십니다. 그런데 자칫 관리가 어렵지 않을까,
음.
음.
오염이 쉽게 되진 않을까, 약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아, 이게 제가 예전에 알바비 조금 모아가지고 이 패브릭 소파 한번 샀었는데 커피 한번 엎질렀다가 그냥 버렸거든요.
음. 아, 어떡해, 너무 아까워.
냄새도 안 빠지고 색깔도 변하고 이래서 우리 최강기업의 제품이라면 그럴 일이 없다라는 거죠?
네. 그렇죠. 예전에 쓰셨던 거는 이제 뭐 직조 형태 그냥 일반적인 패브릭이었는데요.
오, 뭔가 천 같았어요.
그렇죠.
네.
예, 지금은 이제 첨단 시대잖아요. 저희가 원사를 세워서 압축시키는 방법으로 어, 개발한 그런 소재로, flocking 소재로 지금 저희가 하고 있기 때문에 아예 이 자체의 기능이 다 되어 있습니다.
어. 아.
어, 그만큼 인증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
음.
네, 공신력 있는 유럽 친환경 인증 오코텍스 일 등급 클래스 원을 받았습니다.
어. 그럼 아이들이 사용해도 안전한 건가요?
음.
네, 맞아요. 갓난 아이가 물고 빨아도 되는 그런, 어, 소재입니다.
아, 네.
오, 안심하고 쓸 수 있겠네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저희는 어, 일부러 더 패브릭만이 낼 수 있는 톡톡 튀는 컬러감, 그리고 트렌디한 디자인을 접목해서 상품을 출시하게 되었는데요.
어.
어, 그런 것들 때문에 더 셀럽분들이나 또 특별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저희 제품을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아.
어.
음. 아, 이렇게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더 낫죠. 패브릭 소파 일 등! 우리 최강기업 제가 또 다녀왔거든요. 지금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Go go!
이곳이 기업 부설 연구소라고 합니다. 어떤 걸 연구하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It's not always black and white. I guess sometimes it's hard.
아니, 근데 이거 현미경 아닌가요? 뭘 보고 계시는 거예요?
네, 우리 회사 자재는 모두 공인 인증 시험에서 성적서를 발급받고 그걸 확인하고 있습니다. 어, 로트별로 물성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저희가 철저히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 저 이거 뭔지 알아요. 이게 바로 발수도 되고 오염도 잘 되지 않는다는 그 최강기업의 마법의 천 아닌가요?
마법의 천이라기보다는 우리 회사가 유명한 세계 회사, 원단 회사들과 오랜 기간 알앤디를 진행한 결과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근데 저는 믿을 수가 없어요. 아니, 어떻게 발수가 되고 오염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제 두 눈으로는 못 봤잖아요.
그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오, 정말요?
그 저희는 그 일반적으로 이지클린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충분히 뭐 수성 사인펜 정도는 일상적으로 물티슈로 케어가 가능한 패브릭이거든요.
헉, 정말요? 와, 아, 아, 좀 여기다 하니까 좀 아까운 것 같기도 하고.
이제 물티슈로 충분히 지우실 수가 있거든요.
설마, 설마. 어? 헉, 오! 와, 진짜 깨끗이 지워진다. 우와. 제 사인이 감쪽같이 사라졌어요.
사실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네.
저희 이거 커피 한번 부어보시겠어요?
헉, 커피를 부으라고요?
네.
어? 뭐야, 뭐야, 우와. 어, 진짜 뭔가 코팅이 된 것처럼 방수가 돼요.
저희는 flocking 타입 공법이라고 해서 그 원사 자체를 정전기를 이용해서 수직으로 심는 공법이에요. 그런 시, 그 flocking 공법을 두 번을 적용한 패브릭이라서 기능성인 측면에서 아주 우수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오.
한번 긁어보시겠어요?
어, 설마 이- 이것도 안 긁힌다고요?
아, 안 긁혀요. 한번 들, 한번 해보세요.
저 세게 긁어요?
아, 세게 긁으셔도 돼요. 아, 마음껏 긁으셔도 돼요.
오!
오! 뭐야?
저희는 그 날카로운 반려견 발톱이 만약에 긁었다고 해도 이런 스크래치나 저희가 뭐 원단이 틀어짐 없이 기-, 되게 내구성이 좋은 원단을 사용하고 있어요.
와, 오기 생겨. 아, 안 돼, 근데 안 돼. 아무 스크래치가 안 나요. 어. 아, 진짜 멀쩡하네요.
아, 저희는 그 원래 신규 패브릭이나 런칭을 할 때 마모 강도 테스트를 우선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마모 강도 테스트가 이십만 회 이상으로 결과가 이, 있어서 내구성도 굉장히 좋은 패브릭이에요.
최강기업 소파는 그냥 가구가 아니었어요. 과학입니다.
아, 그쵸, 과학이죠.
네, 최강기업의 기술이 여기 소파 안에 그냥 가득 담아져 있네요.
아, 맞아요, 맞아요.
어, 여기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 거죠?
예, 전 기업부설연구소 실장을 맡고 있습니다.
아, 실장님이시구나.
네.
어, 실장님도 그러면은 이 최강기업 소파를 디자인하시는 건가요?
예, 물론 디자인하고 있죠.
아, 그럼 이 소파를 디자인을 할 때 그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궁금해요.
저희가 디자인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거는 저희 회사만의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사용자들이 봤을 때, 아, 이거는 저 회사의 제품이구나.
음.
바로 아이덴티티를 알 수 있는 디자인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아. 오, 어, 와, 이게 직접 혹시 디자인하신 건가요?
네, 지금 요거 디자인하는 과정이고요.
헉! 와.
그래서 요게 확정이 되면 일 대일 설계 도면을 그리게 됩니다.
와. 설계 작업이요?
네네.
그건 또 누가 하시는 거예요?
직영 공장에 가시면 계시거든요. 근데 이분이 우리나라의 소파 장인이세요.
헉, 소파 장인님이요?
네.
저기 장인님이 계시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머, 설마 우리 최강기업 장인님 맞으세요?
네, 맞습니다.
아, 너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니, 말씀 너무 많이 들었거든요.
네. <laughs>
아, <laughs> 아, 아니, 장인님께 궁금한 게 제가 너무 많아요.
네.
우리 최강기업 디자인팀에서 디자인이 나오면 또 설계를 해주신다고 들었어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와,
디자이너들이 이렇게 기획을 해서 가지고 오면 일 대일 비율로 이렇게 도면을 그리게 됩니다.
와, 저 이런 소파 도면은 처음 봐요. 너무 신기해요.
네. 실제 크기로 비율을 옮겨서 보면 등받이와 좌방석이 만나는 각도가 조금만 달라져도 착석감이 굉장히 큰 차이가 느껴져요.
혹시 몇 년 일하셨을까요?
저는 스무 살 때부터 사십 년 정도 됐습니다.
스무 살 때부터요? 와, 사십 년이요?
소파 설계 도면 작업을 한 뒤 패턴 작업을 진행하는데요.
오,
어떤 소파는 패턴만 백 개가 넘는 경우도 있어요.
아, 백 개가 넘는다고요? 어, 너무, 좋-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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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다. 음. 와, 등받이도 이렇게 있고, 와. 근데 마음에 안 들면 다시 설계를 하시나요?
그렇습니다. 디자인 팀과 함께 디자인 스케치부터 다시 수정해서 진행하기도 하고요.
음.
길게는 육 개월에서 일 년간 수정 작업을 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아, 소파가 완성되기까지 이렇게나 많은 작업이 있는지 몰랐어요.
네.
다시 봐요.
<laughs>
장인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 소파가 좀 간단하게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화면을 통해서 보니까 굉장히 꼼꼼하게 만들어지네요.
브랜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 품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좋은 자재를 쓰고 최상의 노하우로 소파를 만들면 어, 고객분들이 먼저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음.
이 소파는 저희가 보기만 하는 작품이 아니라 온 가족이 수없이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가구잖아요.
맞아요. 그야말로 고객이 사랑하지 않는 브랜드는 존재할 수 없다라는 대표님의 경영 마인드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제품 판매 후에도 사후 서비스도 철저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전문 케어 서비스 팀을 어, 저희 회사에서 구성을 해서 고객 댁을 방문해 소파 속을 깨끗이 청소하고 심한 얼룩도 지우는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오. 아, 네.
아, 판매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사후 서비스까지 고객이 사랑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연구개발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우리 회사는 자체 알앤디 센터를 갖추고 디자인 및 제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회사에서 독자적으로 개발한 에어리폼이 있는데요. 앉아보시면 폭신하면서도 쫀득하면서도 또 허리는 받쳐주는 그런 최상의 착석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음. 일단 뭔가 이렇게 푹 꺼지는 느낌은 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허리를 받쳐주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어느 정도 밀도 있게 받쳐주기 때문에 어, 계속 너무 푹신한 데 앉아있으면 허리 아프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네.
어, 맞아요.
그럴 일이 없습니다. <laughs> 네.
아.
업계를 선도하는 최강기업의 혁신과 노력, 여기서 끝이 아니거든요. 최강기업의 성공 비결, 지금 저와 함께 확인하러 가시죠. 고고! 우와. 와, 나무들. 와. 어, 여기서 소파를 만드나 보다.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여기는 뭐 하는 곳이죠?
여기는 소파의 구조와 형태를 결정하는 골조 가공 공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니 제가 직접 소파를 만들진 못해도 이 원목 보는 눈은 있거든요.
예. 아, 그러세요?
딱 봐도 좋은 거예요.
아, 그러세요?
맞죠?
그 한번 만져보시죠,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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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뽀송뽀송한 것 같고, 오, 좋아 보여요.
아, 예. 이건 북미산 옐로우 파인이라고 하는데요.
네.
일단 보시기에도 단단하지만 뛰어난 강성과 경도와 탄성을 가지고 있는 목재라서 소파 골조로는 최상의 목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 그거 어떻게 알 수 있어요, 혹시?
저희가 요 목재는 전부 다 지금 수분 함수율을 지금 측정을 하고 있는데요.
수분 함수율이요?
모든 목재는 수분을 머금고 있습니다. 근데 그 양이 많아지게 되면 뒤틀림이라든가 변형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고요. 너무 적어도 사실은 부식이라든가 부러짐 이런 거에 취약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적정 함수율을 관리를 해야 되거든요.
어, 맞아요.
네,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예. 십삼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사이가 가장 최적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 팔 점 삼 지금 나오는데 이 정도면은 아주 우수한 자재라고 볼 수 있어요.
요즘 또 고객분들이 이런 원자재에 대해서 또 예민하고 또 깐깐하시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예.
혹시 이 자재 친환경인가요?
어우, 당연하죠. 모든 목재는 벌목을 하고 나서 별도의 가공을 하지 않는 한은 슈퍼 이제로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슈퍼 이제로급이요?
예, 슈퍼 이제로급이라는 거는 자연 상태에 있는 그대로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백 퍼센트 FSC 인증을 받은 목재만을 전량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 원, 자재도 좋은데 또 친환경까지.
예, 맞습니다.
이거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밴드를 치고 있습니다.
밴드요?
이게 elastic band라고 하는 건데요.
아.
저희는 이태리에서 직수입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밴드는 사실 소파에 이제 사람이나 뭐 여러 가지 이제 하중이 가해지는 상황에서 여러 가지 하중들을 골고루 분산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오, 엄청 탄력성이 좋아요. 와, 와라다다다, 와라다다다다, 우와. 근데 이 밴드의 선정 기준은 뭔가요?
네. 이 밴드가 지금은 자세히 안 보이지만 이 밴드 자체를 감는 기술이 있습니다. 더블 코일이라고 하는데요.
네.
두 번이나 이렇게 연속으로 이제 감는 기술 자체가 이 회사만이 갖고 있는 기술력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보통 이천 회 정도의 마모 이 탈, 탄성 테스트를 거치는데요.
이천 회요?
예, 보통 저희 같은 경우 이 광폭 밴드 같은 경우는 저희 사만 회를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gasps> 사만 회를 탄력성 테스트를 한다고요?
예, 이백 배 정도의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자부심이 느껴집니다.
예,
우리 최강기업 소파 명품 소파 맞네요.
맞습니다.
네, 저, 저 최강기업 소파의 사랑에 빠질 것 같아요.
<laughs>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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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아, 역시 Made in Korea. 우리 대표님의 열정에 박수 한번 드릴까요?
어, 좋습니다.
우! 아, 이렇게 좋은 자재가 있다는 소문을 들으면 대표님께서 직접 가시나요?
소파를 하다 보니 세계 유수한 브랜드들을 많이 경험하게 되는데요. 어, 한, 한 번은 저 이태리에 있는 소파 제조 공장에 간 적이 있었어요.
어,
그런데 이제 보통 소파를 만들 때 접착제 냄새나 이런 게 좀 나기 마련인데
어, 네.
네.
전혀 나지 않더라고요.
어,
음.
오히려 송진 같은 좋은 소나무 향기가 났어요.
오,
오.
그래서 이거를 가져다가 국내 저희 회사에 의뢰를 했는데 못한다고 해서 저희가 이태리에서 직접 그 접착제를 가져다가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 그럼 그 접착제도 친환경적인 소재인 건가요?
아,
네, 맞아요. 그래서 해외에서 이런 뭐 좋은 자재, 이런 기술력을 볼 때면 한국 소비자에 맞춰서 잘 접목시켜서 소수만이 아닌 많은 분들이 좋은 소파를 마음껏 누리셨으면 하는 것이 저희 바람입니다.
아. 어, 삼 년 만에 국내 패브릭 소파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해서 어떤 비결이 있을까 정말 궁금했는데 대표님 설명을 듣고 보니까 이제 이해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최강기업의 앞으로의 비전은 뭘까요?
네.
제가 출근을 하면 어, 고객들의 리뷰를 가장 먼저 보는데요.
음.
공간을 살펴보고 관찰하고 어, 필요한 부분이 어떤 것이 있을지 항상 고민하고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는 단순히 제품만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영감을 주는 브랜드, 사랑받는 브랜드, 어, 강력한 팬덤을 가진 브랜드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창립 삼 년 만에 패브릭 소파 일 위 기업으로 우뚝 선 최강기업을 만나봤는데요. 일 위라는 숫자보다 저는 대표님의 열정에 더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어요.
맞아요. 아마 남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기업을 운영하셨다면 오늘의 최강기업은 없지 않았을까 싶기도 했지만 오늘 대표님을 만나뵈니까 뭘 하셔도 성공하셨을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이렇게 도전 정신이 빛나는 우리 최강기업이 앞으로도 승승장구하길 바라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성공팁 최강기업이었습니다.
과학톡 최강 기업이었습니다. 오, 오, 오.
어,
오, 진짜네?
전혀 불이 붙지 않아요.
오, 불이 안 붙어요.
그리고 강력한 화기가 접근을 해도 불꽃이 이 전이가 되지 않는 난연 기능이 있기 때문에 화재에 보다 좀 안전한 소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와! 어, 그러네요. 화재 안전성까지 고려를 하셨네요.
네.
와, 너무 신기하다.
안전한 소파죠.
와, 최강기업 소파 탐난다.
그러면 제가 뭐라고 해야 될까요?